자, 김충원의 살인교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요거는 텐이거든? 한번 보자고. 추억의 맵인데 감히 수업시간에 잠을 자? 너 오늘 죽고 싶어 환장했구나. 일어나. 개빡쳤네. 야씨, 야 이거 맨 앞자리 자는 거 걸렸네. 맨 앞자리가 은근히 알지, 꿀자리인 거. 등잔 밑이라서 맨 앞에서 자면은 은근히 안 걸렸네. 딱 걸렸네. 너같이 선생님 말 안 듣는 것은 죽어야 해. 리얼 죽였고요. 선생님이 사람을 죽였다. 빨리 다른 사람에게 알려야 해. 너희들도 이 광경을 본 죄로 죽어야겠다. 에이? 야, 이거는 텐이라서 띄어쓰기랑 맞춤법이 나쁘지 않은데? 오, 우리도 죽기 전에 빨리 도망치자. 와, 씨, 스토리 지옥 같네. 도망간 너희 여섯 명은 나중에 천천히 죽여주지. 저거 당연히 우리 플레이어겠지? 여섯 명 도망 나왔고, 주인 없는 일기장, 김충원 부하살인자, 괴종시계. 요새 부하도 있네? 옆반 남자 선생남? 선생남? <laughs> 야, 오타씨, 오타랑 띄어쓰기 잘한다고 했더니만 바로 선생남 나와버리네. 오케이, 다시 선생님. 선생님 이야기할 동안 자습하도록. 아, 나오자마자 바로 죽여? 옆반 선생님이 우리 선생님을 죽였다. 도망가자. 도망 안 가는데? 야, 출구가 혹시 여기밖에 없나? 입출구인가, 입출구? 조졌는데? 학살인데 이거? 다 나를 위해 죽어줘야겠어. 와, 씨. 미친.
빨리 김충원이 살인을 한다는 사실을 알려야 해. 다 죽여버리겠어. 빨리 도망가자. 이게 우리 여섯 명이겠지?
How y'all doing? I'm going. What's up? No sweat.
부하살인자 오고 일기장 페이지 삼.
I'm going. Sure thing. Yep. Sure thing. Yep.
오우씨 놀래라. 어, 안전한 벽이었구나.
How y'all doing?
오케이, 개꿀. 야씨, 다 죽이네. 부하고 뭐고 없이 그냥 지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이네.
What's up?
와씨.
Hey there. Yep. All right. I'm going. What's up?
주인 일기장 하나 더.
I'm going. How y'all doing? No sweat. I'm going. Sure thing. I'm going.
칠 페이지.
No sweat. Sure thing. Howdy.
아, 울트라 다 만드는 것 같고.
I'm going. No sweat. Sure thing.
오우씨,
All right. I'm going. No sweat. All right.
가까이 가지 말자고.
Yep. All right. Sure thing. All right. No sweat. Yep. No sweat. Yep. Sure thing. Yep. No sweat. I'm going. All right.
오케이.
Sure thing. Yep.
전원 생존인가?
No sweat. Yep. Hey there.
일기 하나 더 보고.
Sure thing. I'm going. Yep. No sweat. I'm going.
십일 페이지.
Sure thing.
교장 선생님 태극기.
How y'all doing? Sure thing. What's up?
알았다. 얼른 도망가봐.
How y'all doing? Hey there. How y'all doing?
그렇지. 우리가 다 알리고 이제 도망가는 건가 보네.
No sweat. I'm going. Yep. Hey there.
여기 안전, 여기 안전지대래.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닐까? 열리면은?
How y'all doing? All right. Sure thing. What's up? No sweat. What's up? Sure thing. I'm going.
오케이. 사람들이 다 대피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래. 응? 얘들 다 죽고 우리만 사는 거 아니야?
What's up?
아니야, 그럼 우리가 죽인 거 아니냐? 대피하라 해놓고 우린 여기 왜 숨어있냐?
Howdy. No sweat.
<laughs> 존나 쓰레기 같네.
How y'all doing?
아씨. 대피하세요 해놓고 애들 대피시켜놓고 우린 숨어있냐? 어이가 없네. 그래, 왜 이렇게 야무지게 모여있냐? 이제 너희들이 저승에 갈 차례다. 모두 다 죽어라. <laughs> 아니, 미친, 우리가 대피시켰는데. 아, 됐냐? 한 발 늦었잖아.
Sure thing.
또 일기장. 페이지가 뒤죽박죽이라서 십칠 페이지. 이상한 함정이 있었대. 빨간색으로 된 함정은 느낌이 안 좋았다. 오케이.
Sure thing. Yep, I'm going. All right. What's up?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 뭐해? <laughs> 선생님 뭐해, 씨.
How y'all doing?
어이씨.
How y'all doing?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제끼는 거 보소.
I'm going. What's up? Sure thing. Hey there. Yep.
천천히 가자고. 죽으면은 이거 튕기는 것 같아.
Howdy. What's up? Hey there.
일기장을 잘 읽어야 된다. 일기장이 힌트니까.
Sure thing. Yep. No sweat.
창고가 나오길래 들어갔다. 오케이. 이제 장비 챙기는 거냐?
All right.
필수 에스씨비 시즈 탱크. 어, 야, 중복되는 것 같은데?
Hey there.
맥가이버, 전기톱,
Sure thing.
원거리
How y'all doing?
에스씨비 하나,
Hey there.
운동장 굴삭기. 오, 존나 세네. 드릴. 에스씨비 당연히 뭐 미네랄 뚫어야겠지?
How y'all doing? Sure thing.
마린 하나. 야, 나 빠베 하나 할게. 혹시 모르니까 물량전. 물량전 대비 빠베 하나 할게. 중복 선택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하나하나 하나 해보자고. 미네랄 뚫고. 나는 드릴을 이용해 벽을 뚫었다. 가스라이터, 비상용 엽총, 드릴, 운동장 굴삭기, 맥가이버 칼. 야, 맥가이버 칼 데미지 미쳤구요. 야, 잘 봐야 돼. 야, 돼지라서 못 들어가는데? 하나 더 뚫어줘. <laughs> 돼지라서 이게 못 들어가 이거. 오케이, 개꿀. 야야, 비벼가지고 또 먼저 가서 죽지 말고 천천히 한번 뚫어보자고. 야, 드릴 두 개 할 걸 그랬나? <laughs> 씨. 조합이 설마 에스씨비 한 두 마리하고 올탱크 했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일단 한번 보자고. 이런 맵이 에스씨비나 메딕 같은 거 있으면 중복해가지고 한 두 마리씩 고르면 좋은 게, 앞에 길 막아놓고 뒤에 원거리로 조지면 되거든? 오케이. 애완견. 애완견, 씨.
쉽게 이길 수 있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졸개. 정확한 피통 수치는 모르겠는데 구구구구 넘어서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별거 없고. 부하 방화범 씨. 어 뭐야. 야, 드릴 바뀌었네? 러커로. 야, 이러면 오히려 더 좋네. 길막 야무지게 하겠네. 러커 덩치 존나 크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임페 피 칠십. 김충원을 존경하는 깡패. 가자. 이 층으로 가자. 김충원이 온 것 같다는데? 헐. 김충원 선생님이 사람을 죽여요. 얘들 참 어디서 선생님한테 농담을 하니? 학교 사람들 모두 죽었다고요. 거짓말하지 말고 치료받았으면 어서 가거라. 이런 젠장. 좋아요. 선생님 죽어도 난 몰라. 아, 죽는 거 이제 우리가 봐야 되냐? 근데 무슨 일? 어우씨. 바로 죽이네 그냥. 김충원 선생님이 사람을 죽였다. 너희들도 다 죽어라. 어, 갑자기? 어우씨, 뭐야. 이 새끼 뭐야, 씨. 어, 깜짝이야. 마이크. 마이크로 이제 방송하나봐. 일기장 하나 보고. 넓은 운동장. 운동장 어디에 스위치가 있었대. 스위치를 찾아보자고. 마이크. 스위치를 한번 찾아보자.
어, 김충원의 저택 저기 있고. 위쪽에 스위치 있지 않을까? 오, 저기 있다. 스위치 저기 있다. 야씨, 야무지게 숨겨놨네. 가자. 저택으로 가자. 야, 이 새끼 보디가드도 있어? 저택 간다이? 전등. <laughs> 씨, 우리가 김충호보다 많이 죽였다고? 어, 연두 죽어가지고 튕겨가지고 잊혀졌어. 거실과 방이 있었다. 김충원의 부하들로 가득했다. 어, 야, 회복도 있네? 근데 이건 뭐 우리 체력이 존나 높은 것 같아. 잘 사네? 어이? 잘 먹고 잘 사는 거 보소? 일단 뭐 피 한 칸밖에 안 깎였지만 <laughs> 회복하고 진행. 어, 이 친구 방금 피 두 칸 깎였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안 죽는 건 아니다 이 말이네. 체력 무한회복이야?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럼 뭐 죽을 일은 없는 것 같고 빠르게 한번 진행해보자고. 스탠드, 침대 스탠드. 뭔가 크리스탈만 보면 먹고 싶어진단 말이지. 쭉쭉 뚫자 이거. 애초에 medic 같은 것도 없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피를 설정해 놓은 게 아닐까? 개집. 개 많이도 키우네. 이 층? 나 피 두 칸 깎였고. 괴상한 식인식. 에이! 존나 세네! 아, 여기서 탱크 써야 되네. 야, 야, 이거, 이거는, 야, 설계 좋았네. 일부러 이때까지 그냥 어택땅 찍게 만들어 놓고 갑자기 sunken 존나 세게 나오고 낚여서 뒤지는 거. 오, 씨. 야, 설계 좋았다, 이거 맵. 나 되면 안 되는구나. 개 아파. Sunken 데미지가 몇일까?
위로. 이곳은 정말 무서웠다. 엄청난 폭탄이 터지기 때문이다. 난 조심스럽게 폭탄을 피했다. 폭피는 폭피? 별거 없어 보이는데? 자나깨나 폭탄 조심. 먼저 갑니다. 야씨, 저걸 죽는다고? 실화냐? 와, 스팀팩인데. 야, 또 죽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드릴이랑 탱크 다 죽었냐? 나 성큰 좀 많이 맞아가지고 나도 가겠는데? 아, 골 때리네. 안전지대? 아, 천막이구나. 삼 층 서재. 서재로 가자. 야, 대저택이네 리얼. 회복 오케이. 회복 개꿀 개꿀. 무한회복 이유가 있었네. 스위치 네 개? 맥가이버 칼이랑 가스라이터 남았다. 스위치. 그렇지. 화백도 이거 깨는데 개꿀이거든. 일타 강사 아니냐? 돈 존나 많이 벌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몇 명이나 고용한 거야. 거의 사이비 집단인데 존나 크네. 존나 큰 사이비 집단인데 이거 그냥. 내가 부술게. 내가 빨리 부수니까 두 개 깠다잉. 아, 뒷구석이 그냥 온통 살인병기?
나, 나 회복 한번 하고 올게. 안전하게. 어, 같이 가자. 회복 한번 하자. 가자. 우리 둘이서 김충원 조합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laughs> 애들 폭피해서 다 죽어가지고. 블랙홀 오케이. 블랙홀 오케이 피해주고. 별거 없고. 다시 전투. 야, 이 조합 좋은데? 질러밥의 조합 좋은 듯? 발전기. 친위대장. 와, 친위대장. 쫄개. 난 딜 안 들어가니까 나 그냥 팝에 이거 치고 있을게. 탱크. 어, 골리앗부터. 혹시 모르니까 최대한 피를 아끼자고. 야, 맥가이버 존나 좋네. 맥가이버 칼. 기계실 문 열렸고. 경비장치. 오케이, 또 회복있네. 나이스. 야씨, 성큰한테 맞아 죽거나 폭피해서 안 죽으면은 계속 살아갈 수 있겠네. 구급장치, 구급상자 야무지게 나오네. 요거 뚫은 다음에 또 피 한번 회복하고 가자. 야, 이 파베 또. 여기서 또 파베 개꿀이네. 겹쳐가지고. 물론 탱크가 짱이긴 한데 죽었으니까. 어, 김충원의 방이다 이제. 가자. 김충원의 방으로 올라갔다. 일기 한번 봐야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었다. 야, 지... <laughs> 아니 지들이 저택 들어와가지고 방 찾아가 놓고 도망갈 곳이 없었다고? 이게 말이냐 방구냐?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씨. 저 끝에 김충원 있나 본데? 알겠네. 어, 우리가 그냥 좁혀는 거 아닐까? 질러 따벳이라서 이 조합 나쁘지 않아.
어, 예. 아, 괜찮아. 이기겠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길 듯? 근데 얘가 쪼매내가지고 이거 splash가 김충원이 먼저 뒤지겠다 야. <laughs> 맥가이버 내가 죽이고 있어 씨. 오케이. 하지만 난 부활한다. 김충원 <laughs> 죽였다. 승리 씨. 아, 확실히 이게 존나 고전맵이라서. 그러면 이게 텐이었던 이유는 맞춤법이랑 띄어쓰기 이걸 좀 신경 쓴 건가? 어쨌든 여기까지. 오케이, 지지.